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제가 마지막 그 영상을 업로드하고 한 2달 정도 지났습니다. 제 영상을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실 수도 있고 계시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2달 동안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유튜브라는 어떤 매체에 대한 이해도 하지 못하고 막연하게 유튜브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의미 없는 동영상들을 많이 올렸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요. 많은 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싶고 정보도 드리고 싶고 또 될 수 있으면 재미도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봤는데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제 유튜브 채널은 제 취미 생활의 하나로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제 일상이라든지 꼭 부동산이나 공인중개사뿐만 아니고 제 일상이라든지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을 공유하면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지내고 싶어서 제 유튜브 채널은 제 취미생활, 제 일상을 공유하는 저의 취미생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앞으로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올렸던 영상, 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제 모든 것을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블로그 마케팅 전문가도 아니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은 한계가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작은 도움이 되고자 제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컨텐츠는 제 유튜브 채널이 조금 안정되고 제가 어떻게 아, 이게 유튜브구나 라고 이해할 때쯤 보다 좀 더 공부를 많이 한 후에 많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속 드릴 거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자영업자 그리고 직장인 분들도 그렇고 모든 전 국민들이 전부 힘들어하고 있는 분위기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분 좋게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힘들더라도 모두 이겨내고 즐거운 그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은 일주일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그렇게 올릴 계획이고요. 재미가 없더라도 조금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는 아니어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